04-05 시즌 리그 최소 실점 우승, 11-12 시즌 극적으로 들어올린 big year. 첼시가 빛나던 순간 골문에는 늘 전설 페트르 체흐가 있었습니다. 영원히 첼시의 골문을 지킬 것만 같던 체흐. 하지만 그에게도 시련은 찾아왔습니다. 바로 임대에서 돌아온 티보 쿠르투아 때문이었죠. 복귀와 동시에 체흐를 밀어내고 주전 골키퍼가 된 쿠르투아는 14-15 시즌 리그 우승의 주역으로 활약합니다. 세컨 키퍼로 만족하지 못한 체흐는 다음 시즌 아스날로 떠나게 되었죠. 레전드가 떠난 건 아쉽지만 쿠르투아는 체흐의 완벽한 후계자가 될 것만 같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말이죠. 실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16-17 시즌 무려 16번의 클린 시트를 기록, 다시 한번 프리미어리그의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며 최정상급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새끼의 가장 큰 문제는 마음이 다른 데가 있었다는 것. 시즌 도중 내 심장은 마드리드에 있다라는 발언을 하는 등 지속적으로 이적을 암시했고 결국 18-19 프리시즌 팀 훈련에 무단 불참을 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그렇게 결국 쿠르투아는 2018년 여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되었는데 이 이적 사가가 첼시에 치명적이었던 이유는 단순히 주전 골키퍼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쿠르투아가 재계약에 애매한 스탠스를 취한 사이 대체 자원으로 낙점했던 알리송을 리버풀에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온갖 똥을 싸지르고 이적한 쿠르투아는 이후 인터뷰에서도 첼시에서 행복하지 않았다며 아주 싸가지 없는 행보를 보였고 첼시 역사상 최악의 선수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주전 골리의 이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첼시는 빌바오에 떠오르는 골키퍼를 급하게 데려옵니다. 이 선수가 바로 케파 아리사발라가. 골키퍼 최대 이적료와 최대 연봉을 모두 갱신하며 첼시로 온 케파는 이적 초 날렵한 saving과 수준급의 빌드업 능력을 선보이며 자신이 panic buy가 아니었음을 증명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카라바오컵 결승 초유의 사태가 벌어집니다. 승부차기에 돌입하기 전 자신을 교체하는 것에 불만을 가진 케파는 마우리치오 사리 감독의 교체 지시를 거부해버립니다. 케파 아니시바란나가의 정신나간 행동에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고 선수 본인과 감독을 비롯해 구단 전체의 위신마저 바닥을 치게 됐습니다. 이 사건 이후 1920 시즌 케파는 선방률 관련 모든 수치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며 인성뿐만 아니라 실력까지 나락으로 가버립니다. 이젠 정말 제대로 된 골키퍼가 필요해진 첼시, 테크니컬 디렉터가 된 체흐의 강력한 추천으로 리그앙의 한 골키퍼를 데리고 옵니다. 그가 바로 에두아르 멘디. 첼시로 이적한 멘디는 적응기가 필요 없는 듯 동물적인 감각으로 선방쇼를 이어나갔고 특히 2021 챔피언스리그에서 대회 통산 91%라는 말도 안 되는 선방률을 기록하며 첼시의 두 번째 챔스 우승을 견인했습니다. 이에 멘디는 검은 체흐라 불리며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멘디는 한계가 명확한 선수였습니다. 선방 능력은 엄청나지만 발밑이 최악에 가까웠죠. 21-22 시즌 챔피언스리그 8강, 벤제마에게 어이없이 공을 내주며 팀의 탈락을 초래하는 등 불안한 발밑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멘디는 케파와의 주전 경쟁에서 밀리며 2023년 여름 사우디로 떠나게 됩니다. 이제 주전급 골키퍼는 케파만 남은 상황. 케파를 단독으로 세우기엔 불안했던 첼시는 로베르트 산체스를 무려 2,500만 파운드에 영입합니다. 브라이튼에서 서드키퍼까지 밀려나간 선수라기엔 너무나도 비싼 금액이었죠. 설상가상 케파마저 갑작스레 레알 마드리드로 임대를 떠났고 산체스는 얼떨결에 주전 골키퍼가 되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선방은 준수했지만 기대했던 빌드업 능력은 그야말로 악몽 수준이었죠. 시즌 중반부터는 페트로비치와의 경쟁에서까지 밀리며 벤치를 달구기도 했습니다. 24-25 시즌에 들어서는 다시 주전으로 올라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높은 73.6%의 선방률을 기록하며 활약하긴 했지만 골로 이어진 실책을 무려 5개나 기록하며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첼시는 다가올 25-26 시즌 오랜만에 챔피언스리그에 복귀한 만큼 믿음직한 골키퍼가 절실합니다. 이에 첼시는 AC 밀란의 마이크 메냥의 영입을 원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메냥은 세이브면 세이브, 발밑이면 발밑, sweeping이면 sweeping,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골키퍼입니다. 월드 클래스라 칭해도 전혀 어색함이 없죠. 초호화 군단 프랑스 국가대표팀의 넘버원 골키퍼라는 점에서 실력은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메냥은 특유의 리더십으로 라커룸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유형이기에 젊은 선수들이 많은 첼시에 경험을 불어넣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페트르 체흐 이후 지독하게 이어져온 첼시의 골키퍼 잔혹사. 과연 마이크 메냥은 이 잔혹사를 극복하고 첼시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근첼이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